기존의 일반 드릴 비트는 구멍을 뚫을 때 수차례 왔다 갔다 해야 하고 손이 저릴 정도로 진동이 심하죠. 하지만 이 제품은 독일 군사용 등급의 텅스텐강 합금 소재로 만들어져 단 3초 만에 10cm 두께의 강판을 뚫어버립니다. 마치 젓가락으로 두부를 찌르는 것처럼 가볍고 간편하죠. 이미 독일 공동기술부의 전문 추천을 받은 제품입니다. 더 놀라운 점은 모든 드릴 비트가 울산에 위치한 100년 전통의 공장에서 고온 담금질을 거쳐 생산되며 경력 40년 이상의 숙련된 장인의 손끝에서 하나하나 제작된다는 것입니다. 경도는 기존 시판되는 드릴 비트보다 무려 5배 이상 향상되었습니다. 십자형 산알날개 구조의 블레이드 디자인은 극도로 날카롭고 내구성이 뛰어나며 정밀한 위치 선정이 가능하여 어떤 재질이든 미끄러짐 없이 안정적으로 작업할 수 있습니다. 1초 만에 부스러기를 배출하며 구멍은 둥글고 깔끔하게 뚫리며 매끄럽고 밀림 현상이나 흠집도 전혀 없습니다. 작업 효율이 무려 200% 향상되며 10시간 연속 작업해도 손이 저리거나 아프지 않습니다. 유리에 구멍을 뚫을 때도 단 한 번의 시도로 완벽히 뚫리며 가장자리는 매끄럽고 균열의 흔적도 없습니다. 인테리어용 전체 세라믹 타일에 뚫을 때도 유약면이 손상되지 않으며 남은 대리석 판도 두부를 뚫듯이 쉽게 작업 가능합니다. 철근, 콘크리트 벽, 스테인리스강, 주철 등 예전에 포기하게 만들었던 모든 소재들이 이 제품 앞에서는 무방비 상태가 됩니다. 3, 4cm 두께의 강철에도 문제없이 구멍을 뚫을 수 있으며 실제 테스트 결과 연속 3, 0회 천공 작업 후에도 날 끝부분에 전혀 마모나 뭉개짐 현상이 없었고 20년간 사용해도 처음과 같은 날카로움을 유지합니다. 이제 이 드릴 비트 세트 하나로 집안의 모든 드릴링 작업 목공, 인테리어 공사, 가구 조립, 야외 수리 등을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지금 주문하시면 제조사 특별 할인 이벤트로 3세트를 단 39, 800원에 제공합니다. 이후 제품의 품질 문제가 발생할 경우 언제든지 전액 보상해드립니다.